안녕하세요, 봄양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제가 구성한 랜박 판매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원가는 어, 칠만 오천 원이고 판매 가격은 택보 만 오천 원입니다. 이게 원가에 택배비를 치지 않고 팔가에만 택배비를 쳐서 택배비 무게가 무거워서 사천 원이라고 쳤을 때 어, 원가, 아, 판매 가격은 만 천 원 정도, 만 천 원 플러스 택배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진짜 많이 애누를 해드렸어요. 다섯 배 이상 훨씬 많이 애누를 해드렸고요. 어, 이렇게 있고, 이게 제가 옛날에 구성을 한 거라서 좀 옛날 도안이 많이 있어요. 우선 다른 분들 출처가 있는데 다른 분들 출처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. 우선 이거는 덤으로 넣어드리는 도무송인데 연결 도무송 구호즈 이렇게 두 장 들어가요. 이거는 덤으로 넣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출처 기재는 따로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어, 이거는 어, 출처 몰라서 어, 기재를 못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거 출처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덤으로 두 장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다른 분들 출처인데요. 다른 분 출처인데 어, 출처가 기억이 안 나서 이것도 기재를 못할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제가 대량 교환을 했었던 거고요. 어, 이거 출처 아시는 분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대량 교환으로 어, 교환을 했던 제품들이라서 어, 교환 출처 안 밝히고도 도와, 어, 거래는 될 거예요. 근데 제가 기억이 안 나서 어, 출처 아시는 분은 댓글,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세트씩 들어가고요. 이제 나머지 여기 있는 물품들은 전부 다 제 출처인데요. 어, 이거는 다 빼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다 빼고 왔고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우선 이거는 정국 오빠 어, 사각 양면 슬로건인데요. 양면이라서 한 장당 천 원이 원가고 이렇게 두 장 들어갑니다. 이건 네컷 연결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가고요. 이건 태형 오빠 네컷 인증사진 이것도 두 세트 들어가요. 그 다음에 미니 슬로건이랑 어, 인생 네컷이랑 세컷들인데요. 이거 보라의 그 단면 미니 슬로건인데요. 단면이라서 네 장에 천 원이 한 세트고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인생 네컷이랑 세컷들이에요. 민규 오빠 두 세트, 태형 오빠 두 세트, 석국 세컷 두 세트, 민규 오빠 인생 네컷 두 세트 이렇게 들어가요. 그 다음 도무송들인데요. 보라의 시리즈 도무송이고 남준 오빠 열 장, 석준 오빠 열 장 한 세트고요. 두 세트 들어가고, 이거는 민혜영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가고, 이거는 단체 도안 하나, 그리고 전체 멤버 다 들어가서 여덟 도안 세 장씩 해서 스물네 장에 천 원이 한 세트인 거 이것도 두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스티커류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이거는 그 투명 다꾸 스티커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투명 다꾸 스티커고요. 이렇게 가사 스티커 두 세트, 이렇게 태형 오빠 두 세트, 민규 오빠 두 세트, 정국 오빠 두 세트. 이거는 판스, 칼슨 없는 판스고요. 이렇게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도련님 시리즈 판스인데요. 어, 민규 오빠 스물다섯 장, 태형 오빠 열다섯 장, 어, 태형 오빠 열다섯 장 해서 삼십 장에 천 원이 한 세트인 거 이렇게 들어가고, 이거는 호석 오빠 네컷 판스, 구호즈 네컷 판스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떡매인데요. 정국 오빠 떡매, 그리고 단체 떡매 두 권씩 들어가고, 떡매는 한 권당 이천 원이 원가예요. 그리고 지금 포장이 안 돼 있는데 배송 갈 때는 포장해서 보내드려요. 이제 포카들 소개시켜드릴게요. 포카는 전부 다 두 세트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도안만 보여드리고 세트 수는 따로 말씀드리지 않을게요.
이건 시리즈인데 뒷면 따로 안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시리즈고 뒷면은 그냥 어, 아무런 그런 게 없는 흰 바탕이고요. 이것도 시리즈인데 호석오빠 시리즈고요. 이렇게 세 장씩 들어가서, 아, 네 장씩 들어가서 열두 장에 천 원이 한 세트예요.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건 홀로그램이라서 한 세트당 일곱 장이나 여덟 장이 한 세트일 거예요. 아이고. 이렇게 다 소개시켜드렸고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다른 분들 출처까지 다 넣고 왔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원가는 칠만 오천 원인데 팔가는 택포 만 오천 원이고요. 다른 배송 방법으로는 배송이 불가능하시고요. 다섯 배 이상 연료를 해드린 랜박이에요. 어, 질문은 댓글로만 해주시고 꼭 구매하시고 거파 안 하실 분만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셔서 인사 없이 양식만 써주세요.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